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전기 에너지 두 번째 시간입니다. 여기서 전기 에너지는 N개의 점전하들 모임이 가지고 있는 에너지였죠. 그때 N개의 점전하들 모임의 전기 에너지에 대한 표현식을 이렇게 구했습니다. 이 식은 어떻게 해서 구하는 것이냐면, 점전하들을 가지고 오는데 점전하들 사이에 작용하는 전기력을 거슬러서 점전하한테 해준 일이 바로 전기력 포텐셜 에너지로 저장됐고, 이게 바로 그 표현이었습니다. 근데 지난 시간에 구한 이 표현에서 우리 하나 좀 마음에 안 드는 게 있었습니다. 그게 무엇이었습니까? 여기 I에 대해서 더하기하고 K에 대해서 더하기 하는데, K에 대해서 더하기 할 때 더하기의 끝점 바로 요게 I에 대해서 더하기 하는 그 인덱스에 의존했죠. 그래서 요 놈을 N으로 바꿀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게 우리 지난 시간에 이제 그 의문이었습니다. 그래서 K 더하기의 끝 I-1을 요거 dummy index죠. dummy index가 아닌 그 무관하게 그렇게 만들 수 있을까 하는 것인데, 그걸 이제 과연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제 식이 좀 복잡해지니까 우리 또 약속을 하겠습니다. 우리 RIK는 RI 빼기 RK의 절대값 이렇게 약속을 했었죠. 그 다음에 여기 4파이 입실론 제로분의 1 RIK분의 QI, QK도 자주 나오니까 그걸 갖다가 WIK 이렇게 간단하게 쓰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뭘 알 수가 있냐면 WII는 요거 RII나 마찬가지죠. RII는 점전하 두 개를 같은 점에 놓는 거니까 그거 없습니다. 그리고 분모가 0이 되면 곤란하죠. 그래서 요 항 자체가 요 II가 IK가 같으면 0이다. 그 다음에 우리 또 여기서부터 우리 뭘 아냐면 RIK는 RKI고 QI, QK는 교환해도 되니까 요거 WIK는 WKI다 라고 하는 거 우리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지난번에 이 식을 구할 때 어떻게 했냐면 먼저 Q1, Q2, Q3 이렇게 갖고 오면서 I-1번째까지 점전하를 가져오고, 그 다음에 I번째 위치에서 아직 점전하 안 가져왔습니다. I번째 위치인 RI에서 스칼라 포텐셜, 그게 바로 이렇게 됐죠. 이게 바로 무엇입니까? 요게 점전하 하나를 가지고 올 때 스칼라 포텐셜인데, 그때 I-1까지 갖고 온 이 스칼라 포텐셜이죠. 그리고 이 I번째 위치에 이제 마지막으로 점전하 QI를 가지고 오면 그때 한 일은 여기다 QI만 곱하면 됐었죠. 그래서 요 놈은 우리가 이렇게 약속한 걸로 이렇게 간단하게 바꿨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 N개의 점전하들을 전부 다 가지고 올 때 이제 한 일, 이건 WI를 1부터 N까지 다 더하면 되죠. 그래서 WI를 1부터 N까지 다 더한다고 하는 건 바로 이거를 1부터 N까지 더한다는 것이고, 그래서 여기서부터 저게 이제 이 식하고 똑같은 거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요거 WI를 다 더한데 바로 이렇게 됐다고 하는 거, 이 식을 그렇게 해서 구했습니다.
근데 우리 목표가 무엇입니까? 요 I-1을 갖다 N으로 바꾸려고 하는 게 목표니까 우리 이 점전하가 한 개 있을 때, 두 개 있을 때 이때를 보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변하는지 보기로 하겠습니다. 점전하가 오직 하나밖에 없을 때는 하나는 가지고 오는데 2를 필요 없다고 했죠. 왜? 이제 전기력이 전혀 작용하지 않으니까 점전하 하나를 가지고 올 때는 전기력 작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2를 해줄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점전하 두 개가 있을 때는 하나 갖고 오는 것만 필요한 거죠. 그래서 W1은 0이고 W2는 뭐가 되냐면 W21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세 개를 가져올 때는 어떻게 되냐면 W1 W 더하기 W2 더하기 W3인데 이건 0 더하기 W21 더하기 W31 더하기 W32 이렇게 되겠어요. 그리고 네 개를 가져오면 어떻게 되냐면 요거 이제 세 개인데 W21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거죠. W21 더하기 W31 더하기 W32 더하기 W41 더하기 W42 더하기 W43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항상 요 왼쪽에 있는 것보다 하나 작은 걸로 끝나죠. 바로 여기서 이제 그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는데 요 n은 4때를 보고서 요걸 조금 다르게 한번 써보기로 하겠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요놈이 뭐하고 똑같이 쓸 수 있냐면 이렇게 쓴 거하고 똑같습니다. 자, 이건 어떻게 쓴 거냐면 먼저 원래 쓴 건 여기다 이렇게 여기 W21 여기다 썼습니다. 그 다음에 W31, 32는 여기다 썼고 세 번째 건 여기다 이렇게 썼죠. 그리고 나서 요 대각선에는 뭘 다 더했냐면 W11, W22, W33, W44를 더했는데 이건 다 0이니까 더 하나 많아죠. 그래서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뭐하고 같습니까? 여기는 IK는 KI하고 같으니까 요 위에 있는 1, 2, 1, 3, 1, 4는 저기는 2, 1, 3, 1, 4, 1하고 같죠. 그 다음에 2, 3, 2, 4는 여기에 3, 2, 4, 2하고 같죠. 그 다음에 3, 4는 여기에 4, 3하고 같죠. 그래서 이건 어떻게 됐습니까? 요 놈하고 요 놈하고 같은 거니까 원래 것의 두 배가 됐죠. 그래서 여기 2분의 1을 하면 원래 것과 같아진다라고 하는, 그러니까 우리가 알 수가 있겠습니다. 다시 말하면 요 놈은 어떻게 해서 구한 거냐면, 자, 이렇게 해서 구했어요. 4개까지 할 때 i-1까지 더한 것인데 요 놈은 어떻게 해서 구했습니까? 여기 4까지 다 더했습니다. 자, 이렇게 더했다는 건 1에서부터 4까지 다 더했죠. 그래서 요거 i도 1에서부터 4까지 다 더하고 k도 1에서부터 4까지 다 더했는데 앞에 뭐만 붙였습니까? 2분의 1만 붙였다라고 하는 뜻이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하나 다른 건 무엇입니까? 여기 W11 더하기 W22 더하기 W33 더하기 W44 0짜리를 다 더했다. 여기 0짜리가 좀 더해 있는 거죠. 그래서 그것도 확실하게 해야지 되겠습니다. 그래서 n이 4일 때, 요거 n이 4일 때 차례차례 가져올 때 이랬는데, 요거하고 같다고 하는 거 우리 어떻게 쓸 수가 있냐면, 여기 이제 WIK를 원래 걸로 이렇게 바꿔 놓을 것 같으면 이놈을 이렇게도 바꿔 쓸 수가 있죠. 이렇게도 바꿔 쓸 수가 있는데, 그때 요놈을 우리 뭐라고 쓸 수가 있냐면 이렇게 k는 1부터 i-1까지 한 것을 앞에다 2분의 1만 붙여주면 이렇게 쓸 수도 있다라고 하는 뜻 것을 우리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했는데, 그랬을 때 여기 2분의 1이 여기 4, 4 이렇게 되다는 걸 우리 알 수 있죠. 그러면 우리 여기 n개일 때, 요놈하고 비교해서 N개일 때도 이렇게 되는 걸 우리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건 어떻게 한 겁니까? N이 4인데 그걸 쭉 해가지고 N개라고 한다면 4짜리를 N으로 바꾸고 I-는 그대로 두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2분의 1은 그대로 있고 여기 4일 때 N개로 바꾸기만 하면 되겠어요. 근데 여기 아까도 얘기했지만 뭐만 하나 빠진 겁니까? RII는 제외했죠. 다시 말하면 자, 요놈 RII분의 QI, QI는 0이다 라고 가정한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가정한 거를 여기 이걸 안 쓰면 그 가정했다는 게 말로만 되니까 이걸 어떻게도 표현할 수가 있냐면 이렇게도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요거 더하기에다가 뭐만 한 겁니까? K는 I하고 같을 때는 요건 똑같은데 K는 I하고 같을 때는 제외했다. 분모가 RIK는 0인 그런 항은 제외했다라고 하는 걸 여기다 이렇게 표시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 처음 목표는 우리가 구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두 번째 더하기에서 여기 I-1이 아니라 N으로 바꾸는 걸 우리 여기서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점전하들 모임에 저장된 전기에너지 구하는 거 이렇게 다 했습니다. 그냥 이렇게 했는데 우리 이렇게 할 때 우리 이제 어떤 걸 이용했냐면 여기에 K는 I하고 같은 건 여기서 뺀다라고 하는 걸 이용을 했죠. 자, 그러면 요걸 또 요게 하나 들어있으니까 좀 복잡하죠. 요거에 들어있는 걸 우리 뺄 수 있습니다. 어떻게 뺄 수가 있냐면 요걸 갖다가 점전하들의 전하량만으로 전기에너지를 표현했는데 스칼라 포텐셜을 이용해서 표현할 것 같으면 K는 I하고 같지 않다라고 하는 거를 이제 안 써도 되겠습니다. 그건 이제 이렇게 하는 걸 보이겠어요. 먼저 우리 K는 1부터 I-1까지 할 때는 점전하를 차례차례 가지고 왔죠. 차례차례 가지고 왔을 때 파이 i는 i-1개의 점전하들이 있을 때 i번째 위치의 포텐셜 에너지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차례차례 갖고 올 때는 파이 i는 이렇게 썼는데 이거 k는 1부터 i-1 이렇게 했다는 건 뭐냐면 전하를 지금 점전하를 i-1개만 가져왔을 때 i번째 위치의 스칼라 포텐셜이죠. 근데 우리 사실은 이런 n개를 다 가지고 오면 이런 약속하기 곤란하죠. 그래서 파이 i를 다른 파이 i를 이용을 해야지 되겠습니다. 그 다른 파이 i는 뭐냐면 n개의 점전하들이 다 있는데 i번째 점전하 위치에서의 스칼라 포텐셜 QI만 없다고 생각하고 그거 우리가 어떻게 쓸 수가 있냐면 그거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그건 어떻게 됩니까? i번째에 있는 QI만 빼고 다 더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i는 1부터 i-1까지 더했는데 요놈은 바로 어떻게 더한 거냐면 i는 1부터 n-1까지, 다시 말하면 n-1개의 점전하를 다 더한 거다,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파이에 대해서 조금 다른 의미니까 여기다 파이 prime 이렇게 표시했습니다. 그러면 요 놈은 우리 어떻게 더 쓸 수가 있냐면 여기다가 이제 여기다가 QI는 여기서 없으니까 QI를 곱하고 나누고 할 수가 있죠. 이렇게 곱하고 나누고 해가지고 이런 모양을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여기다 QI를 이렇게 곱하기만 했습니다. 바로 이런 꼴을 만들기 위해서 그냥 곱했습니다. 근데 스칼라 포텐셜에 그냥 곱해주면 안 되죠. 그래서 QI로 다시 나눴습니다.
그러면 우리 이 스칼라 포텐셜을 갖고는 여기 QI를 곱하면 그거는 I번째 점전하를 가져오는데 든 일이었죠. 자, 그래서 그 I번째 점전하를 가져오는데 든 일은 이렇게 쓸 수가 있죠. 근데 이 똑같이 QI 파이 I라고 하더라도 여기다가 QI 파이 I 하면 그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건 I번째 점전하를 가져오는데 든 일이 아닙니다. 단지 요 표현에다가 QI를 곱한 거죠. 그래서 1식에서부터 QI를 곱하니까 바로 이렇게 된다. 그래서 요건 무엇입니까? 요 놈은 이제 QI만 빼고 나머지는 다 더한 겁니다. 요 놈은 어떻게 한 거예요? 1에서부터 I-1까지만 더한 거죠. 요걸 2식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는 n까지 더했는데 요건 i-1까지만 더했고 요 놈은 k는 i만 제외시켰다. 그런 차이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k는 1까지, k는 1에서부터 더했는데 요거는 k는 i는 제외시켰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 가지고 여기다가 어떻게 하냐면 이제 전체 점전하를 다 가져오는데 한 일을 계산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요거 앞에서 한 거죠. 요걸 다 더한 게 전체 점전하를 다 가져오는데 한 일이죠. 그래서 차례로 가져오는데 든 일은 요건 U는 QI 파이 I를 i는 1에서부터 n까지 다 더해서 자, 이런 걸 구했습니다. 요건 바로 우리가 앞에서 구했던 그 표현이죠. 요건 차례차례 갖고 올 때 i-1이 있는 경우입니다. 그런데 이 두 번째 파이 i를 이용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파이 i를 i에서부터 n까지 다 더할 것 같으면 그건 무슨 의미입니까? 그건 뭔지 잘 모르는데 뭐만 했습니까? 다 더하면 요걸 그냥 다 더한 거죠. 다 더하면 여기다 다 그냥 더한 거니까 더하기 표시만 했습니다. 그럼 요건 어떤 의미를 가질까? 요 어떤 의미를 가질까는 뭐하고 비교해 보면 되냐면 요 놈하고 비교해 보면 되겠습니다. 요 두 개하고 비교해 볼 것 같으면 어떻습니까? 요 놈하고 비교해 보니까 요 놈은 요거의 두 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다 우리 어떻게 쓸 수가 있냐면 요건 2분의 1의 QI 파이 I prime 이렇게 된다라고 하는 걸 우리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차례차례 가지고 올 때는 QI 파이 I를 곱해가지고 1부터 n까지 다 더하면 그게 전기 에너지가 되는데 QI 파이 I prime이라고, 여기 prime은 우리 점전하가 이미 다 있는데 QI 자리에 그 스칼라 포텐셜이라고 그랬죠. 그렇게 해서 다 더하면 어떻게 되냐? 그러면 여기다가 I 뭐 제외할 거 없이 다 더하기만 하지만 앞에다 2분의 1만 곱해주면 전기 에너지가 된다라고 하는 거 우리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여기에 점전하들이 모임이 있는데 하나씩 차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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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고 오면 우리 전기 에너지가 이렇게 되고 너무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랬을 때 여기 있는 파이 i의 의미는 뭐냐면 i번째 위치, 차례차례 가지고 올 때 i번째 위치에 i-1개의 점전하들이 만든 스칼라 포텐셜이라고 한다면 두 번째는 어떻게 했냐? 여기다가 점전하들이 이미 다 있습니다. 그러면 U를 2분의 1 QI 파이 I 이렇게 표시할 수 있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 더하기는 N으로 다 바뀌었습니다. 더하기는 다 N으로 바뀌고 2분의 1 돼서 8파이 입실론 제분의 1 이렇게 됐죠. 자, 이놈하고 이놈하고 같은 것 같은데, 자, 오른쪽을 보면 다르죠. 여기서 여기는 2분의 1이 붙었고 여기는 I-1까지 있습니다. 이건 N인데, 그랬을 때 이때는 뭐가 다르냐? 요 파이 i의 의미가 다르죠. 이 파이 i는 이 N-1개의 점전하들이 I짜리에 만드는 스칼라 포텐셜이라고 할 때, 자, 이 표현이 되겠습니다. 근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N개의 점전하들의 스칼라 포텐셜을 구한다라고 할 때는 요런 모양으로 구하는 것이 아니라 N개가 이미 있으니까 바로 전부 다 있을 때 파이 i는 그 자리에서 QI만 빼고 스칼라 포텐셜이라고 생각하는 게 이제 제대로 된 거겠죠. 그래서 2분의 1 QI 파이 i 이렇게 표현하는 게 옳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제 스칼라 포텐셜과 점전하 전하량을 이용할 것 같으면 2분의 1 QI 파이 i 해가지고 i에 대해서 다 더하면 그러면 점전하 n개의 전기 에너지를 이렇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표현을 우리 무엇에도 이용할 수가 있냐면 도체에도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도체는 어떻습니까? 도체는 전하들이 연속적으로 분포가 되어 있죠. 그리고 도체의 알짜 전하가 대전되어 있으면 그 알짜 전하들은 전부 어디에 분포한다고 그랬어요? 도체의 표면에, 고립된 도체의 경우에는 도체의 표면에 이제 분포한다고 그랬죠. 그랬을 때 우리가 어떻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까? 이 점전하들은 연속적으로 분포되어 있으니까 잘게 잘라가지고 잘게 자른 거 하나하나가 점전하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점전하들의 모임에서는 우리 전기 에너지가 2분의 QI 파이 I 이렇게 한다면 이 파이 i는 바로 뭐였어요? 파이 i는 QI가 놓인 위치에서 스칼라 포텐셜이라면 여기 도체라고 하면 도체는 2분의 Q 파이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랬을 때 도체의 경우는 어떻습니까? 고립된 도체의 경우에는 전체가 다 똑같은 스칼라 포텐셜입니다. 그래서 파이는 이 도체의 스칼라 포텐셜이고 그 다음에 Q는 도체에 있는 총 전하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여기 있는 점전하들이 도체에 분포된 전하들이 있는 위치에 스칼라 포텐셜이 다 같은 파이다 그런 뜻이 되죠. 요 식에서 그걸 바로 이용할 것 같으면 파이 i가 전부 다 똑같은 large 파이다라고 하면 large 파이는 상수니까 앞으로 빠져나가죠. 그리고 QI를 다 더하면 그게 바로 뭐가 됩니까? 전체 알짜 전하 Q가 되죠. 그래서 요 식도 도체에 적용하면 다시 말하면 모든 위치에서 스칼라 포텐셜이 다 같다는 걸 이용하면 바로 요 식이 되는 걸 우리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우리 이 도체의 전기 에너지 할 것 같으면 도체 전하를 그 알짜 전하까지 가지고 오는데 알짜 전하가 될 때까지 가지고 오는데 해준 일, 전기력을 거슬려서 가지고 오는데 해준 일을 전기력 포텐셜 에너지라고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요건 요거대로 2분의 Q 파이가 되는 걸 우리 증명할 수도 있는데 그걸 한번 이번엔 증명하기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도체에 이제 전하가 대전돼 있다고 한다면 전하를 도체로 가져올 때 필요한 이제 전체 일을 계산하는데 그 전체 일을 전하를 어떤 방법으로 가져오느냐에 따라서 마지막 전체 일은 바뀌지 않고 똑같은 결과를 얻는다라고 하는 사실을 이용하겠습니다. 그래서 아주 계산하기 편리한 이런 방법을 이용하면 되겠어요. 그래서 첫 번째로 어떻게 하냐면 어떤 순간에 지금 가지고 오고 있는데 어떤 순간에 전하에 대전된 도체에 대전된 전하량이 small q라고 하고 그때 스칼라 포텐셜이 phi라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 Q고 phi라고 한다면 우리 이제 뭐가 성립하냐면 Q하고 phi는 서로 비례 관계가 있습니다. 도체에 대전된 전하량과 도체의 스칼라 포텐셜은 서로 비례 관계가 있어서 전하가 두 배가 되면 스칼라 포텐셜도 두 배가 됩니다. 그걸 간단하게 식으로 어떻게 쓸 수가 있냐면 phi는 AQ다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이 Q 파이인 여기다가 DQ만큼 작은 전하를 또 갖고 오기로 하겠어요. 그러면 DQ만큼 가지고 오는데 전기력을 거스르는데 필요한 일은 뭐가 되겠습니까? 그건 바로 스칼라 포텐셜에다가 가지고 온 전하량을 곱한 것 같죠. 그래서 DQ라는 조그만 전하를 가져오는데 필요한 일 DW는 바로 파이에다가 DQ를 곱한 것 같겠습니다. 근데 파이는 뭐라고 그랬습니까? AQ, Q에 비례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AQ, DQ 이렇게 쓸 수가 있는데 그러면 이렇게 조금씩 조금 가져와 가지고 마지막 전하가 large Q가 될 때까지 필요한 일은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이걸 바로 적분하면 되죠. 그래서 자, 마지막 총전하 Q로 대전되는데 필요한 일 W는 이걸 적분합니다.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제로에서부터 large Q까지 적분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DW를 여기다 집어넣어서 적분할 것 같으면 파이는 자, 요거 적분하는 게 되죠. 이게 적분하면 Q DQ고 A는 상수니까 요건 2분의 AQ 제곱이고 여기다가 적분 구간을 이렇게 할 것 같으면 제로 대입하면 0이니까 요거 뭐가 됩니까? 2분의 A large Q 제곱 이렇게 되는데 A large Q는 바로 뭐가 되겠어요? 여기서 A large Q는 바로 총전하가 Q일 때 그 도체의 전하 large phi가 되겠죠. 그래서 AQ는 large phi로 바꿔 쓸 것 같으면 2분의 1 Q 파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파이는 AQ라고 하는 걸 여기다가 대입한 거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여기 우리 뭘 구했습니까? 총전하 Q가 대전된 도체의 전기 에너지는 U는 이거 W 갖고 오는데 한 1인데 2분의 Q 파이가 같다. 요건 우리 앞에서 점전하의 경우에서 본 것과 똑같은 그런 표현이 도달했다라고 하는 걸 우리가 알았습니다. 그래서 우리 도체가 있으면 도체에 전하가 대전돼 있으면 그 도체는 이제 그 전기 에너지를 갖고 있다라고 하는 것인데 우리 이걸 이용해서 우리 뭘 또 알 수가 있냐면 전하 주위에는 뭐가 생깁니까? 전기장이 생기죠. 근데 이 전기장이란 바로 이 전기 에너지가 분포된 공간이다라고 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 내용을 이용해서 우리가 이제 다음 시간에 보이는데 그건 무엇을 이용해서 보이냐면 축전기라고 하는 특별한 도체의 모양을 이용해서 보입니다. 축전기는 뭐였습니까? 축전기는 도체판 두 개를 나란히 이렇게 갖다 놓는 것이죠.
이 축전기 두 개에다가 전하를 대전시킵니다. 그러면 그때 그 대전하는 데 필요한 일이 있겠죠. 그게 바로 전기에너지로 저장이 되는데 그 전기에너지로 저장이 된 것이 바로 전기장에 분포된다라고 하는 걸 우리 보이기로 하겠습니다. 자, 그거 좀 흥미로운 일인데, 그러면 전기장이란 우리가 이제 개념적으로 전하 주위의 뭐 공간에 추상적으로 만들어지는 거다라고 이제 처음에는 이제 생각을 했는데, 이제 나중에 이런 것들을 다 이제 전기에너지까지 알고 보니까 전기장이라고 하는 게 실제로 에너지가 거기에 분포되는 거다. 그리고 이건 더 나아가서 우리가 이제 뭘 나중에 보이게 되냐면 전자기파란 전기장과 자기장이 크기를 바꾸면서 전달되는 거라고 그랬죠. 그러면서 전기장과 자기장이 크기를 바꾸면서 전달될 때 전자기파와 함께 뭐가 전달됩니까? 전기 에너지가 저장이 되죠. 그래서 전기장에 있는 그 전기 에너지가 바로 전달되는 거다. 전자기파는 전달되는 에너지가 바로 전기 에너지다라고 하는 걸 우리가 이제 여기서부터 알게 됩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